이천이십삼 년 프랑스 오픈에 참가 중인 노박 조코비치가 유월 구일 기준 에이티피 타이브레이크 승률 부분 일 위에 올랐다. 프랑스 오픈 전까지의 타이브레이크 승률 일 위는 은퇴한 로저 페더러였으며 통산 사백사십육 승 이백사십칠 패였다. 페더러는 총 육백구십삼 번의 타이브레이크 중 사백사십육 승을 기록, 육십사 점 삼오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은퇴했다. 승률 이 위였던 조코비치는 진행되고 있는 프랑스 오픈 남자 단식 준결승에 오르는 동안 다섯 번의 타이브레이크를 가졌고 모두 승리했다. 프랑스 오픈 포함 삼백칠 승 백육십이 패 총 사백육십구 번의 타이브레이크에서 삼백칠 승을 기록하며 승률 육십오 점 사십오 퍼센트를 기록해 페더러를 근소하게 앞섰다. 은퇴한 아서 애쉬, 안드레스 고메즈, 피트 샘프라스가 유월 팔일 기준 에이티피 타이브레이크 승률 순위 삼 위, 사 위, 오 위에 올라있다. 세계 랭킹 삼 위인 조코비치는 일 위인 카를로스 알카라즈와 프랑스 오픈 남자 단식 결승 진출을 놓고 한국 시간 유월 십일 저녁 경기를 할 예정이다. 조코비치는 팔 강전에서 십일 위인 러시아의 카렌 하차노프를 이기고 준결승 진출이 확정된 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최고가 되고 싶다면 최고를 이겨야 한다고 밝히며 알카라즈와의 경기가 혈투가 될 것을 예고했다. 조코비치와 알카라즈는 이천이십이 년 파리 마스터즈 준결승에서 통산 한 번 맞대결했으며 알카라즈가 이 대 일로 승리한 기록이 있다. 샷을 할 때마다 잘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밝혀 조코비치와의 준결승전을 앞두고 자신감을 나타냈다.